저 위에 중간쯤에
일본 조계지 사이라고 그랬으니까 그쪽으로 가야죠, 저희가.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쯤인지 저쪽이쯤인지는 올라가 봐야 알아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일로 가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저쪽으로
일로 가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면 중구청 쪽으로 가야 되니까.
저쪽
아, 중구청이 이쪽에 있어요?
그렇죠. 중구청 쪽으로 가야 되니까.
아,
거기에 뭐 좀 희한한 거 많으니까 가서 우리 보고
그러니까 올라가면 저쪽 중구청 있는 쪽으로 가면은 일본 쪽 조계지. 왼쪽으로는 청국 조계지.
청나라.
예.
조계지가 뭐예요?
그 자기네 어떤 경계죠. 이쪽은 일본 사람들한테 준 거고 이쪽은 청국 사람들한테
아,
그래서 양쪽에 등이 달라요.
준 거지.
등이?
등.
아까 이제 계단이 있어요.
저기
네.
조계지라고 그래서 그 꼭대기에 가서 보면 그래야지.
가서 봅시다 우리.
청북등.
청등 그러면 파란색 등인 줄 알잖아. <laughs> 우리 저기서 한번 볼까요? 저쪽에 관광 안내도가 있는데 그 중구청하고 그 조계지 있는 쪽 어디쯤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가늠을 해보고 갑시다. 근데 이쪽 여기로 더 가면 신포시장이 이쪽에 있거든요.
저쪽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가까운 거니까 이쪽 끝자락이 맞을 것 같아.
예, 맞아. 예, 요 계단 있는 데서 내려와 가지고 돼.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조계지 계단을 찾아서 그쪽부터 시작해서 한번 이제 찾아보면 될 것 같아.
여기 어디쯤 있는 것 같아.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기억에 여기쯤 있는 것 같아. 하여튼 일단은 이 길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던가 하면 <laughs>
선생님 따라갈 거예요. 우리는 가세요.
앞장서세요. 앞장.
뭐 가슴이 두근두근 못 찾을까 봐.
스라우.
<laughs> 아니 근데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선생님 오늘 뭐 하는 날인데 이 책은 주고 그래요?
아, 이 책 속에서 나오는 음식점이나 음식 먹으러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최인호의 광장하고 그다음 인천 소설을 나타해서 한 작가 책을 찾아서 가보려고 하는데 거기 한번 보시고 어딘지 가본 적 있나 해서.
근데 이 책을 그럼 다 봐야 되는 거예요?
아, 다 봐야 되는데 그 다 본 것 중에서 제가 여기 표시해 놓은 데 있어요. 예, 여길 갈 거예요. 여기 나비라는 카페.
또 탐험되니까 인천 곳곳을 탐험할 수 있는 것을 무작정 탐험하지 않고 소설 속에 나오는 인천의 배경을 탐험하는 게 또 끝났을 때 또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으면 일석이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걸 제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왜 저만 찾아요? 근데 자신 있게 저는 제가 아는 데인 것만 같더라고요.
어떤 기분으로? 그죠? <laughs> 그래서 계속 아는 데라고.
그래서 처음부터도 아, 여기 찾을 수 있어 그러고 갔거든요.
이거는 이제 인천 소설을 나타.
이렇게 해야 돼.
카페 그 위치가 나온 데가 어디 있어요?
예.
이 언덕을 넘어서면 중구청이고 곧장 가면 이내 신포동이다. 거기 일제시대 일본인들이 만들었다는 신정통 거리에 나의 카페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일본 조개지 그쪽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근처를 서성이면 혹 너를 볼 수 있을까? 선글라스 안에서 몰래 혼자만이라도 너를 볼 수 있을까? 이러면 안 되는데 가슴이 뛴다. 이게 차이나타운 끝자락, 차이나타운에서 가장 역사가 깊고 보존 상태가 양호하다는 2층 중국 가옥 문미처에서 발길을 멈춘다. 여기 다 이게 저기가 있네요. 그 차이나타운 그 언덕을 넘어서 끝자락에 있는 나비네를 찾는 거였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북성포구 그 체인훈의 광장에서 나오는 술집에서 그 술 마시는 장면.
네.
거기를 찾아가는. 그러니까 차이나타운 끝자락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 보존 상태가 가장 좋은 그 중국 2층 중국 가옥 거기에서 길에 내놓은 입간판 나비 때문이다. 소박하면서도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드는 간판이다. 가까이 다가가자 커피 향과 함께 익숙한 노래가 흘러나온다. 그러니까 요 안에 다 있네요. 이 위치는. 그렇죠? 그 차이나타운 끝자락에 그 중국집 2층 가옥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럼 이것만 찾으면 돼요, 오늘?
오늘 이거 찾고 최인훈의 광장에서 나오는 그 주인공 명훈이가 그 목로 술집에서 그 이북 넘어가는 배를 이제 좀 섭외하려고 간 건데 거기서 이제 소주랑 이게 술을 마시면서 그 장소가 있거든요. 그 술집을 찾는 게 또 이제 두 번째예요. 최인훈의 광장입니다. 이따금 들리는 백고동 소리가 언젠가 들은 적이 있는 산새 울음소리 같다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 뱃고동, 산새 울음. 소주잔을 들어서 쭉 들이켠다. 목에서 창자로 찌르르 한 게 흘러간다. 이 목로 술집은 인천에 와서부터 단골이다. 얼마 붐비지 않는 게 좋았고 내다보이는 창밖이 좋다. 마루장 밑에서는 바다가 철썩거린다. 다 탄 담배를 창밖으로 던진다.
그 지금 여기 보면 목로술집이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마루장 밑에 그 밑에서는 바다가 철썩거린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에 그 수상가옥처럼 그런 데서 지금 술을 마시고 계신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찾을 데가 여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무조건 여기 무슨 무슨 동이다 이런 것도 안 나왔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블로그 같은 데서 이제 사진을 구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갖고 왔거든요. <laughs> 한번 보세요. 근데 그게 뭐 길 같은 건 자세히 안 나오고 여기 나비네라는 지금 입간판이 지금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건데 그걸 보고 저희가 찾아야 됩니다.
나비네.
이 사진하고 이 소설 속에 있는 그 소설 속에
아니요.
가능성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는지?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거의 없다.
예. 음식점이 바뀔 수도 있고.
TV 들어와 있잖아요. 어디로 해서 뭐 언덕을 넘어서 어쩌고 한 거 그거 하고 해서 이걸 찾으면 됩니다.
예, 예.
선생님 오늘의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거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 지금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지금 물이 많이 빠졌는데 밑에서 여기 보면 마루장 밑에서는 바다가 철썩거린다 그랬잖아요.
성공! <laughs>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에요. 예.
이게 이제 마루인 거죠, 밑에가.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여기를 찾아야 돼요, 저희가. 뭐 어떻게 할까요? 저기 선생님 이거 나비네 찾으시면 우리가 선생님 커피를 사드릴 거고 못 찾으시면 선생님이 우리한테 커피를 사주셔야 될 거고.
예. 예. 그런데 어떡하죠? 내가 오늘 지갑을 못 가져. <laughs> 맞아. 찾든지 못 찾든지 저는 지금 지출할 능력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laughs> 예?
빌려드릴게요.
빌려주신대요. 빌려주신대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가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못 <laughs>
전제로 해가지고.
아니, 못 찾으시면 선생님이 소주하고
예.
마크에
막회를 사주셔야 돼. 그리고 찾으면
아, 그럼 이걸 찾는 거를 전제해가지고.
찾으면.
예, 예,
우리가 사줘야 돼? 근데 언제 이렇게 나뉘었나? <laughs> 뭔가 이상하다.
아, 근데 이거 2대 1이 돼가지고 좀 나는 불리한 것 같은데?
아, 저런 말 안 하잖아요. <laughs> 저 책 찾았잖아요. 8권 읽었어요.
진짜로요?
예. 하루 종일 책만 읽었습니다.
그럼 선생님하고 나하고 게임이야? <laughs> 갑시다.
출발!
출발! 성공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가서 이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보일 것 같아요.
우리 남영란 선생님을 위해서 천천히 걸읍시다. <laughs>
아, 선생님 잘 걸으셔.
선생님 짧은 다리로 뛰어다니느라고 안 돼.
다리가 짧아서 얼마나 잘 가는데.
선생님, 우리 오늘 잘 찾을 수 있을지 포춘 쿠키를 하나씩 열어볼까? <laughs> 어?
열어보면 뭐가 나와요, 거기서?
오늘 운세가 어떤지.
저거로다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하는데 한번 이제 뭐 일일 운세 보듯이 어떨 것일까 하고 이제 한번 해본 거죠.
이거 3개 주세요.
아, 여기 있는데?
응?
선생님 낼래?
응.
네, 그럼. <laughs> 이거 뽑아, 뽑아.
세 개만 사면 안 되지.
<laughs>
더 살까요?
이 안에 있어요? 메시지가?
종이가 있어요. 뭐가 있나 한번 봐야.
네, 요만한 종이가 있어요. 이거 쪼갭니다. 오, 진짜 들었어. 오, 오.
뭐라고 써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염려하던 일을 당신이 예지를 가지고 해결하겠군요. 오, <laughs> 좋아, 좋아. 오, 당신의 능력이 빛납니다. 하지만 겸손한 자세를 <laughs> 잊지 마세요.
딱 맞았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입니다. <laughs> 깨갱.
저는
읽으세요, 읽으세요.
조바심은 종종 이를 그르치고 합니다. 잠시 조용히 지켜보는 것도 <laughs> 좋은 방법입니다. 시간은 어려움도 숙성시켜 풀어주는 힘이 있으니까요. 그냥 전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가만히 있으라는 거네요.
<laughs>
가만히 있으셨어요?
그냥 가만히 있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말을 별로 안 하신 건가요?
네.
나 이거 잘 안 보여.
저기 박철환 선생님, 박철환 선생님 이제 보이지도 않아?
뭐 떠나간 뭐라고 했는데 <laughs> 뭐야.
읽어줘?
네, 안경 없어.
뭐야. 어떡하니, 선생님?
나 요즘 눈 치료받으러 가.
떠나간 사람과의 시간은 추억으로 남겨두십시오. <laughs> 미치겠다. 아, 선생님, 연애했어?
떠나간 사람이 없는데?
한번 마음이 떠나면 다시 되돌리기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자연스레 흘러가도록 두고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을 기다리십시오. 선생님, 어떡해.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떠나갈 사람이 없어서 어떡하지? <laughs>
되게 로맨틱하게 나왔다.
오, 완전 로맨. 선생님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된대. <laughs> 좋아, 좋아.
선생님 이건으로 해결될 것 같아.
<laughs>
그래.
고르세요.
선생님, 내가 골라?
뽑으세요.
아, 내가
아니, 본인이. <laughs>
어디 있어?
반을 뚝 자르셔야 돼.
잘라야 돼.
<laughs>
카메라를 내던지고 포춘 쿠키를 하셨다. 어찌된 일입니까?
그것도 강화 카메라를 찍으면서 보니까 그 김희수 선생님하고 박철원 선생님 해서 막 해, 뭐 오늘 어쩌고 저쩌고 막 이야기를 하니까 나도 이게 장난기 있는 이 성질이 그냥 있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야. 침까지 발라가면서. 크게 읽어보세요.
아 여기 아따매 뭐하니라고 누가 안 보여.
난 또 그게 메시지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확실히, 음.
나도 안 보여. 돋보기 또 해야 돼. 4,000원짜리 파는 데 있는데 그렇다고 맛있냐 하면 아니야.
원래 원조가 공화춘이라는 게 처음에 생겼다는데 나중에 생겼고 공화춘은 없어졌죠.
예. 아, 그저건 걸리는데. <laughs> 아닌 것 같은.
아, 없어졌으니까. 공화춘이
들어. 깔빵 월배.
우리 그럼 이쪽으로 중구청 쪽으로.
예. 우리 여기서 그때 저 계단은 뭐야? 저 계단? 여기 어디인 것 같은데? 카페가? 양꼬지. 하여튼 저쪽에서 내려오다가 이쪽에 있었는데, 아, 여기 카페가 아닌가?
우와, 우와. 우리 성당에 그 감나무가 있는데 감이 이렇게 먹을 게 있으니까
네.
선생님 어디야? <laughs> 안 와.
야, 빨리 와, 빨리 와. 맛있는 거 있어.
그래서 웃겨가지고. 근데 혼자 왜 막 앞으로 가버려.
짜장면 박물관. 그냥 천주교.
선생님, 중구청 쪽으로 가려면 우리 어느 쪽으로 해서 가야 되냐?
중구청 가려면 이리 넘어가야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예.
일로 쭉 가면 되겠다. 여기가 해안천주교회.
그때 저 언덕에서 내려와가지고 이쪽에가 이쪽쯤인데 이 건물 여기가 아니야. 눈이 약해가지고 바람 불면.
아니,
남부교육청이 이쪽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조계지를 찾으면 될 것 같아, 일단. 안 그래요? 아까 조계지.
조계지가 여긴가?
조금 더 가면 있어.
아니, 너무 헷갈려 지금. 제가 그거 알고 있던 그 장소가 아니더라고요. 좀 약간의 어딘가 모르게 확신 있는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그랬더니 가보니까 그 장소도 아니더라고요.
네.
아니, 그리고
그때는 저 자유공원에서 내려와가지고.
가장 중국스러운 집이라고 그랬어. 2층 집.
그래.
거기에 있다고 그랬잖아, 아까 소설에.
그 뭐지, 옛날에 그 은행도 있고 막 했던데 그 주변인 것 같은데 거기를 못 찾겠네.
여기가 저게 지금 여기서 이제 손탁 그 여자가 옛날에 서울 손탁 호텔에서 커피를 처음 팔았다는데 사실은 여기서 우리나라 저기 커피를 최초로 파는 곳이래요.
아, 여기다, 여기 계단.
이 대불 호텔에서 최초의 우리나라 호텔, 신식 호텔이고, 그러니까 1900
아, 커피를 최초로.
언덕을 넘어야 중구청이라고 그랬는데, 언덕을.
여기를 이쪽으로 가야, 이쪽으로 넘어가야 중구청이죠.
아, 근데 언덕을 넘는다고 그랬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그러니까 이 언덕 얘기하는 거 아니야?
여기 언덕이, 선생님 이게 언덕이잖아. 여기.
이거요?
언덕이잖아.
내가 커피 마시러 갔던 데는 여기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선생님 어때? 어디? 선생님 생각한 데는 어디야?
아, 근데 거기 안 나오네. 그게 안 나와. 근데 아까 저쪽에 같은데, 거기 카페들이 있는데, 그쪽에 갔던 것 같은데, 그쪽에 봐도 그 카페가 그 카페가 아니던데?
영 딴 데야? 찾아봤어요? 그러면 그 소설에 나온 거로는
고영준 선생님 데리고 와야 잘 찾는데.
그 박철환 선생님이 이렇게 굉장히 순진하신데 고집스러운 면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자꾸 이제 그 당신이 생각했던 곳을 자꾸 고집을 하셔서 차이나타운 끝자락이라고 그랬거든요.
네.
예.
그럼 여기가 끝자락이에요.
예.
여기가.
그럼 여기서 찾아봐야 되겠네요?
이쪽에서는 저쪽 끝자락 아니고 이쪽으로.
아니, 여기가 아니었던 것 같아. 제가 갔던 데는
그러면 가장 중국스러운 건물이 <laughs> 내가 알기로는 이 건물이거든.
이거요, 이거?
<laughs> 그죠?
그럼 이쪽에 있는 거 아니야?
찾아보세요. 그 보존 상태가 가장 좋은 그 중국 2층 중국 가옥 거기에서
저쪽에 있고, 여기는 사진 그냥 지붕만 나와가지고 몰라, 이거 보군요.
이 지붕하고 한번 비교해 보면 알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예? 저쪽에는 뭐야?
저쪽은
직진으로 가면 신포동.
예, 절로 가면 신포동이고 여기는 차이나타운 이쪽.
예. 여기가 끝자락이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치면 끝자락이고 시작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저쪽은 이제 전부 일본식 건물이잖아, 이쪽.
근데 언덕이 아닌 것 같아. 이쪽이 왜냐면 저 너머가.
선생님들 찾기 어려우면 지도를 한번 찾아봐.
도움자가 낫다. 구원자가.
스마트폰으로.
나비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헤맸습니다. 한 분은 너무 되게 박식하셔가지고 또 한 분은 너무 엉뚱해서.
근데 이게 안 나왔어. 물어봐야지. <laughs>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
선생님 그거 블로그 한번 찾아봐봐. 저기 이리 주시고 그거. 인터넷으로.
여기도 카페가 있는 것 같은데.
카페 가서 물어볼까? 어? 여기. 가서 한번 물어봐봐. 오래된 건물이라서 그 지정돼 있는 건물이라서 들어가서 물어봐야죠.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아이스크림집이 있어요.
네네.
거기가 그 나비네 집 자리예요.
아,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단방에 찾았네? 갑시다. 저기, 꽃공자네가 거기구만. 아, 여기가 오래된 집이라 아는구나. 확실히.
아, 내가 갔던 데하고는 전혀 다른데요?
선생님이 생각하니까 딴 데인가 봐.
예.
그러니까 맞아. 이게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 중에 가장
예.
원형이 보존돼 있는 건물이라 그랬거든요. 이건 이제 최신 주소니까.
그 옆에 뽕자 이거라고 그런 거예요.
응. 근데 아이스크림
여기에 붙어 있던 거야? 아니, 문 닫아도 찾으면은 성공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죠. <laughs>
<laughs>
없어졌잖아. 나비네가 없어졌잖아.
나비네. 아, 이건가 봐.
이거네, 이거.
아, 맞아.
그렇잖아.
슬레이트 맞네.
예, 요것도 보이잖아요. 요거, 요게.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요게 간판이 없어진 거지. 나비네 간판.
화이팅.
화이팅이 아니라 미션 <laughs> 실패! 띡!
아니, <laughs> 오, 오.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간판이 바뀌었습니다.
아, 간판만 바뀐 게 아니라 업종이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여기가 나비네. 예.
<laughs> 아이스크림 집이야, 아이스크림 집.
그 업종 없어진 거는 실패야?
실패!
이거 실패로 봅니까? 아니면 성공으로 보시는 거예요?
룰을 선생님들끼리 정하셔서.
실패지!
저는 근데 3대 1이라 제가 불리하거든요. <laughs>
그걸 떠나서 일단은 그 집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니까 실패라고.
예. 아, 그래?
응.
좀 그건 그런데, 인정하기가.
그러니까, 자,
<laughs>
실패.
다음.
자, 시작.
오!
미션. <laughs> 다시, 미션.
오! <laughs> 찾았습니다, 여기. 간판은 바뀌었어요. 근데 커피는 팔아요. <laughs>